뭐 있더라? 나 뭐 하지? 아, 맞아. 나 근데 작년부터 시작한 집안일 있다?
어머니 일자리 만들기는 역시 엘리.
<laughs> 우리 엄마 이미 일 나가시긴 하는데. 나 그 뭐지? 쓰레기 봉투에다가 쓰레기를 넣어서 쓰레기를 묻고 방문 앞에 둬.
와, 진짜 저출산 마렵게 하네.
<laughs> 와! 캬! 이거 좀 지렸어요. 와, 대엘리, 대엘리. 와, 신엘리, 신엘리. 미쳤다, 미쳤다. 와, 사람 냈다. 우와. 와, 지린다. 거긴 안 들어가시나요? 거기 내가 왜 들어가? 대단해!
이야, 정말 대단해.
<laughs> 이거라네? 대박, 대박. 대박, 대박. 레전드, 레전드. 대박. 쓰레기 봉투도 제가 사고요.
진짜 애니에서 보던 사람이 진짜 있네 와.
작년부터 쓰레기 봉투도 내가 사. 일반 쓰레기 봉투 딱 주세요 하고. 잘하죠?
와, 700일 동안 더 내려갈 엘평이 있나 했는데 오늘 새롭게 배우고 갑니다.
<laughs> 700일도, 800일도, 900일도, 1000일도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방음부스 냄새 개오질 것 같다고요? 아, 나 근데 나 그것도 해야 되는데. 나 그 에어컨 청소를 해야 되는데.